안녕하세요. 모터앤드라이브입니다. BYD가 올해 초에 출시한 수입 전기차로는 상반기에 사 위를 차지한 ATTO3 장단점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원은 전장 사천사백오십오 밀리미터로 EV3, 코나EV, 니로EV 대비 가장 큽니다만 가격은 EV3 대비 약 칠십오 퍼센트 수준 삼천백오십에서 삼천삼백만 원으로 가장 저렴합니다. 지자체 보조금을 제외하면 가격 차이가 줄어 아토 쓰리는 삼천만 원 초반대 구입이 가능하여 EV3 대비 사백에서 칠백만 원 저렴합니다. 파워 일렉트릭은 배터리 육십 점 사팔 킬로와트가 장착되어 주행 가능 거리가 삼백이십 킬로미터 수준, 유럽 더블유엘티피 기준으로 사백이십 킬로미터로 EV3 스탠다드 대비 약 열세 수준인 반면에 급속 충전은 약 삼십 분으로 동급 양호한 수준으로 볼 수 있습니다. 사양을 살펴보면 지능형 안전기술 기본 안전사양이 기본 트림에 장착되어 있고 단지 향상된 기술이 EV3 대비 약 열세입니다만 이브이쓰리가 드라이버와이즈 옵션으로 장착되는 후방 교차 충돌 제동 보조, 하차주의 경고가 기본 적용되는 등 만족스러운 수준입니다. 안전사양은 세븐 에어백이 기본 적용되고 무릎 에어백이 옵션으로 적용됩니다. 그리고 외관은 십팔 인치 타이어가 기본 장착되고 단지 소음에 유리한 이중 접합 차음 유리가 미적용되네요. 시트는 일열 전동 시트가 기본 적용되고 후석 시트에 reclining이 미적용되어 장거리 주행 시 불편함이 예상됩니다. 편의사양도 무선 충전기와 power safety window가 전좌석에 기본 적용되어 부족함이 없어 보입니다. 실내는 세련되고 모던한 스타일이라기보다는 fun한 스타일로 센터 디스플레이가 로테이션이 되고 door inner 핸들, 도어 trim에 기타줄과 같은 string이 장착되었으며 ambient light와 panoramic sunroof가 기본 적용되고 대시보드 및 도어 trim이 인조가죽 감싸기가 적용되어 품질감이 양호한 반면에 아쉬운 점은 클러스터 크기가 경차 수준으로 작고 센터 콘솔과 디스플레이 폰트, 즉 글자 사이즈가 작아 사용성이 떨어진다는 것입니다. 후석 공간도 크게 타이트하지 않고 적정 수준이며 트렁크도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주행 성능을 살펴보겠습니다.
BYD 아토 쓰리입니다. 파워 일렉트릭이라고 하죠. 파워 일렉트릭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 괜찮아요. 에코는 뭐 컴포트하고 그 노멀하고 스포츠는 차별을 되게 좀 많이 시켜놨는 것 같네요.
아, 그래요? 예, 예, 그렇습니다.
어, 어,
예. 뭐 부족함이 없는 것 같습니다. 일단 가장 느낌이 좋은 게 어, 십팔 인치 타이어가 장착이 됐는데, 어, 승차감이 노면 흡수력도 좋고, 뭐 이런 그 약간 거친 도로에서도, 어, 충격을 받아도 댐핑 흡수력이 아, 상당히 이렇게 완충 흡수력이죠. 그래서 조, 좋아갖고, 어, 전체적인 그 승차감이 어떻게 만족스럽다. 차급에 비해서 어, 상당히 괜찮은 것 같아요. 차가 뭐 이렇게 끼우뚱거린다든가 그런 심한 정도가 아니고 아주 적정한 수준, 좋다, 좋은 수준이라고 생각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음, 저도 마찬가지로 괜찮아요. 괜찮은 것 같아요. 펌하면서도 좀 든든하면서 어, 하여튼 임팩트 쇼크라든지 이런 것도 되게 round feel도 좀 있으면서 하여튼 든든하게 느끼십니다.
예, 실내가 뭐 이렇게 뭐 실내 뭐 스타일도, 스타일도 약간 그 스포티하게 좀 돼 있는데, 차량도 그렇다고 아주 뭐 성능이 스포티하게 매칭은 안 돼 있지만, 어, 스티어링 핸들도, 어, 부드럽고 뭐 전혀 부족한 감이 없습니다.
예.
그리고 그 승차감도 노면에서 받는 게 아주 스포티하지 않지만 컴포트하게, 아, 돼 있습니다. 소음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소음도 이 차급에 비해 가지고 실내 정숙성이 좋은 것 같은데요.
네, 맞습니다.
어, 로드 노이즈도 그렇고 뭐 전기차이기 때문에 뭐 엔진음 이런 것도 느끼기 때문에 모터음도 뭐 괜찮은 것 같고.
예.
어,
예, 전체적으로 모타 뭐 노이즈 같은 거는 전혀 지금 저희 시내 주행을 하고 있는데 전혀 느낄 수가 없고, 그리고 뭐 전기차 뭐 아시겠지만 노-, 가장 그 핵심이 노면 소음하고 바람 소리인데, 노면 소음이 뭐 타이어에서 나오는 뭐 샤 하는 그런 거-, 고주파 소리도 들리지 않고, 그렇다고 rumble이 약간 있긴 있지만 어, 이렇게 이 차급에 어, 괜찮다, 아, 나쁘지 않다.
음.
그래서 그 전체적으로 실내 대화하는데 크게 무리 없는, 어, 뭐 괜찮은 정도 수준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결론적으로 가성비 죽이네요. 삼천만 원대 전후로 복잡한 옵션이 없고, 특히 파노라마 선루프도 기본 장착되는 차량 본 적 있으신가요? 그리고 ATTO3 기본 트림과 ATTO3 플러스 트림 사양도 단순하게 구성되어 소비자 선택이 용이합니다. 가격 좋죠? 사양 좋죠? 실내 품질감 좋죠? 단지 실내 사용성이 단점입니다만 주행 성능은 십팔 인치 타이어가 기본 장착되어 있고 승차감, 소음이 양호하여 컴포트합니다.
단지 아쉬운 점은 펀한 실내와 매칭되는 스포티한 주행 성능이면 더 좋지 않았을까 하는 점입니다만 전체적으로 만족스러운 수준입니다. 실내 및 주행성능 상세 내용은 모터앤드라이브 닷컴 홈페이지를 참조하세요. 이상 모터앤드라이브였습니다. 좋은 정보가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